대나무로 만든 멋진 벽걸이 로드 거치대, 예, 7단짜리입니다. 7단짜리 하단 지지바와 상단 지지바 풀세트 가격이 단돈 10,000원, 선착순 5분에게만 드리는 절호의 찬스. 구매는 본영상에 댓글을 클릭하시면 바로 구매 링크로 넘어가니까 거기서 구매를 해주시고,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풀세트가 이렇게 포장이 돼서 가는데요. 하단 지지바는 이 피스로 고정을 하셔도 되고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하셔도 됩니다. 이 하단 지지바가 기역자로 생긴 하단 지지바. 그 다음에 이 낚싯대는 바닷대, 루어대, 릴 장착된 상태, 어떤 상태에서 다 하고, 낚싯대 길이에 맞춰서 상단 지지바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고정을 하면 되겠죠. 그렇게 고정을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 상단 지지바도 7개, 하단 지지바도 7개짜리 7단 상단 하단 풀세트 벽걸이, 벽에 부착하는 벽걸이 로드 거치대가, 예, 단돈 10,000원에 선착순 5분에게만 드리는 빅 이벤트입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7시에 하는 코러낚시 유튜브 라이브 방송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